안녕하세요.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어제 사상, 헌정사상 처음으로 현직 대통령에 대한 체포영장이 집행되어서 조사 중인데 좀 여야 및 좌우 유튜버들의 의견이 분분한데 조금 알려주세요.
먼저 그 고위공직자 비리수사처, 줄여서 공수처가 대통령의 내란죄에 대해 수사할 수 있는지 여부가 문제가 됩니다. 공수처가 기소할 수 있는 대상은 공수처법 제이 조, 제삼 조 및 제이십육 조의 규정에 따라 대법원장과 대법관, 검찰총장, 판사와 검사, 그리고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입니다. 즉, 판사, 검사, 경찰에 대해서는 직접 기소할 수 있지만 대통령과 총리 등에 대해서는 직접 기소할 수 없습니다. 즉, 공수처법 제이 조 제일 항에 의하면 고위공직자란 그 다음 각 목의 어느 하나의 직에 재직 중인 사람 또는 그 직에서 퇴직한 사람을 말하는데, 장성급 장교는 현역을 면한 이후도 포함된다고 하면서 대법원장, 대법관, 검찰총장, 판사 및 검사, 경무관 이상 경찰 공무원이라고 규정하고 있으며, 제삼 조에 의하면 그 고위공직자 범죄 등에 관하여 다음 각 호에 필요한 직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공수처 내지는 수사처라고 하는데, 제이 조 제일 호 다목, 카목, 파목, 하목에 해당하는 고위공직자로 그 재직 중에 본인 또는 본인의 가족이 범한 고위공직자 범죄 및 관련 범죄의 공소 제기와 그 유지를 하도록 되어 있어 공수처는 대통령과 국무총리에 대하여 직접 기소할 수 없는 것으로 해석됩니다. 한편 그 제이십육 조 그에 의하면은 수사처 검사는 제삼 조 제일 항 제이 호에 정하는 사건을 제외한 고위공직자 범죄 등에 관한 수사를 한 때에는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지체 없이 서울중앙지방검찰청 수석검사에게 송부하여야 하고, 관계 서류와 증거물을 송부받아 사건을 처리하는 검사는 그 처장에게 해당 사건의 공소 제기 여부를 신속하게 통보하여야 한다고 되어 있는데, 대통령은 그 내란죄와 외환죄를 제외하고는 형사소추할 수 없는 상황에서 검찰이 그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 등을 구속해서 기소한 것과는 달리 공수처가 주체가 되어 앞서 본 공수처법에 의하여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관련 서류 등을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제 개인적 의견, 의견으로는 죄형 법정주의 하에서 공수처법에 의하여 대통령의 직권남용 권리행사 방해죄와 관련하여 내란죄를 수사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이를 이유로 체포영장을 청구하는 것은 불법의 소지가 있다 할 것입니다. 즉, 그 헌법 제팔십이 조에 의하여 내란죄와 외환죄를 제외한 나머지 형사범죄에 대하여 형사소추를 할 수 없는 대통령이 아닌 나머지 김용현 국방부 장관 등에 대하여는 검찰에서 구속기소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두 번째로 그 공수처법 제이십육 조에 의하여 서울중앙지법원에서 구속영장을 청구해야 하는 상황에서 공수처가 구속영장을 그 서부지방법원에 청구하게 된다면 이는 또 다른 불법이 될 소지가 있습니다. 즉, 그 재판을 할 법원, 그 소위 관할 법원이죠. 관할 법원이 압수수색영장, 체포수색영장, 구속영장을 관할하는 것이 그 형사소송법의 대원칙이어야 하는데, 이게 서부지방법원에서 이렇게 지금 하는 것이 적정한지 여부가 문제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 서부지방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하는 경우 그 형사소송의 대원칙 관할과 관련하여 불법의 소지가 있게 됩니다. 그 이에 대하여 김종민 변호사님도 오늘 문화일보의 전문가 그 심층 리포트 딥 리드의 공수처와 경찰의 체포영장과 그 집행을 둘러싼 법적 문제에 대해 기고하면서 수사 관할은 인적 관할, 물적 관할, 토질 관할 등이 있고, 관할이 없으면 권한이 없어 수사를 못하는데, 예를 들어서 군사법원이 수사 관할이 없는 민간인에 대하여 체포영장을 발부했을 때 그 영장의 효력이 없고 집행이 불법인 것과 마찬가지로 공수처가 내란죄 수사 관할이 없다는 것은 수사 권한이 없다는 뜻이고, 관할 없는 수사기관의 수사는 영장 집행을 포함해 위법일 뿐만 아니라 그 위법 수집 증거의 문제가 따르며, 특히 그 위법한 영장으로 수사기관이 집행할 경우 형법 제백이십사 조의 불법 체포 감금죄로 문제될 수 있는 상황이라고 그 언급한 바 있습니다. 한편 그 프랑스 헌법 제육십칠 조에 의하면 프랑스 대통령 임기 중에 그 어떤 법원이나 프랑스 행정당국도 증언을 위해 그 프랑스 대통령의 출석을 요구할 수 없으며, 프랑스 대통령은 소송 제기, action, 그다음에 수사, information, 그다음에 예심수사, instru, instruction이라고 하죠. 또는 poursuite, poursuite 대상이 될 수도 없다고 규정해서 우리와 달리 내란죄, 그 외환죄 수사도 할 수 없도록 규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국가 최고 지도자로서 수사나 소송에 휘말리게 되면 국가 안보와 정부 운영의 연속성에 중대한 위협이 될 수 있다는 점을 고려한 것인데, 우리나라는 휴전 상태에 분단된 나라로서 공수처가 이와 같이 체포영장을 청구하여 현직 대통령을 체포했는지 개인적으로는 납득하기 어렵습니다.
변호사님의 지금까지 말씀대로라면 그래서 대통령 변호인단이 서부지방법원에 체포적부심 청구를 하지 않고 서울중앙지방법원에 체포적부심 청구를 한 것인가요?
서부지법에서 체포영장을 발부한 점과 관련하여 형사소송법 제백십 조, 백십일 조의 적용을 배제한 점에 대하여 불법성 여부도 다투기 위한 것으로 보여집니다. 한편 그 앞서 본 공수처법 규정에 의하여 제 개인적으로는 그 서부지방법원에 구속영장 청구하여 서부지방법원에서 구속영장이 발부되더라도 그 수사기록은 그 서부지검이 아닌 서울중앙지검에 송부하는 것이 맞는 것으로 보여집니다. 공수처의 내란죄 수사의 경우 이번 체포는 직권남용 체포감금죄, 즉 형법 제이십사 조의 그 직권남용죄 체포감금죄를 구성할 수 있는 상황으로도 볼 수 있습니다.
변호사님 말씀대로 공수처가 서부지방법원에 구속영장을 청구하고 서부지방법원에서 구속영장을 발부하는 경우는 어떻게 되는 것인가요?
그 서부지방법원의 구속영장이 발부되어 그 대통령이 구속되더라도 대통령은 그 구속기간 동안 묵비권을 행사하면서 소환 불응 등을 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즉 공수처가 구속된 대통령에 대하여 수사를 하더라도 제 개인적으로는 그 기간 내에 유의미한 수사 결과를 낼 수 있을 것으로 보이지 않습니다. 현직 대통령이 구속된 수사 기록을 송치받아 검찰이 기소할지 여부는 다음 시간에 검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변호사님 말씀 잘 들었고, 아, 진짜 이게 헌정 사상 처음 있는 일로서 이게 무슨 일인가 싶은데, 어, 변호사님 말대로 이게 만약에 불법이라 그러면은 또 나중에 일이 어떻게 흘러갈지 좀 초미의 관심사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잘 전해듣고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도사 옥변 옥선기 변호사였습니다.